이제 다 돼간다. 올라가. 도착! 소은이 공기 보인다, 공기. 뒤로 나와, 뒤로. 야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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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시작. 자, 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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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 뛰고. 탈락. 소은이 탈락.
잘하네.
자, 누가 탈락한지 한번 보자.
아니야.
어, 수호 탈락했나? 오, 자기는 잘하는데. 에, 초은이 승. 자, 연우 오빠 먼저 시작.
그다음 나다.
야, 연우 오빠 원숭이 같다. <laughs> 어.
나는
어, 괜찮아. 할 수 있어. 김연우 비키고. 할 수 있어. 두 칸 남았다. 두 칸. 오케이.